오케이, 됐습니다. 어, 오셨네요. 반대쪽도. 네, 좀만 더. 하나, 하나, 둘. 보고. 누구 딸이냐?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잠시. 네, 다시 갈게요. 하나, 둘. 렌즈 바꿔서 한 번 더. 네. 하나, 둘. 마주보고. 우리 아들 잘 부탁한다고 해주세요. <laughs> 아이고, 아, 네네. 자, 잠시 하나, 하나만 더 찍을게요. 잠시만요. 마주보고. 네, 들어가세요. 엉덩, 엉덩이, 네. 그 다음에 좀만 더 붙어보실게요. 좋습니다. 네, 여기 먼저 봐주세요. 네, 저도 한번 찍을게요. 이렇게 봐주시고 쭉 붙어주시고 하나, 둘. 그대로 계세요. 한 번 더. 하나, 한 번 더. 하나, 둘. 네, 감사합니다. 신부님보다 앞으로 살짝 나와주시고, 네, 신부님보다 앞으로 살짝. 좋습니다. 앞에 보시고 하나, 둘. 네, 하트 해볼게요. 하트. 그 다음에 신부님 보고 박수 한번 쳐주세요. 박수. 네, 감사합니다. 볼게요. 엉덩이가 살짝 볼게요. 네, 좋습니다. 여기 보시고 하나, 둘. 하트. 네, 감사합니다. 살짝 됐습니다. 앞으로 살짝 나와주시고, 네, 하나, 여기 보시고 미소 하나, 둘. 잠시. 네, 좋습니다. 한 번 더. 하나, 둘. 여기 보시고 하나, 둘. 미소. 네, 감사합니다. 여기 봐주시고 하나, 둘. V 갈게요. V. 하나, 둘. 여기도 볼게요. 여기 보고. 아니요. 네, 시, 시선 그래서 하나, 둘. 여기 보시고 미소. 하나, 둘. 네, 감사합니다. 어. 둘. 여기 보시고 한 번 더. 하나, 둘. 네, 감사합니다.
그 상태로 저 한 번만 봐주세요. 같이 들어오세요.
아빠 여기.
선배 일로 와봐.
저기 아저씨 봐봐, 아저씨. 어, 찍지 마, 그럼.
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오, 하나, 둘. 네, 됐습니다.
엄마가 처음이었습니다. 엄마도 엄마이기 전에 어떤 어머니의 소중한 딸이었습니다. 처음 해보는 엄마는 서툴렀고 때론 두려웠고 그래서 눈물로 지낸 날도 많으셨을 겁니다. 그러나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어머니의 오롯한 사랑이 있었기에 바르게 자라 오늘 이렇게 소중하고 아름다운 부부의 연을 맺습니다. 늘 그래오셨듯 잠시 후 우리 아들, 딸들이 걷게 될 길을 이번에도 먼저 사랑으로 밝혀주시겠습니다. 양가모님 입장해 주십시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한복을 입어서 네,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인사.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멋지고 듬직하고 네, 무엇보다도 잘생긴 네, 신랑이 서 있는데요. 네, 신랑의 대학 시절 별명이 네, 매체공학과 꽃미남이었습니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세상에서 가장 멋진 신랑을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입장! 여러분 뜨거운 환호성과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신랑이 긴장하지 않고 입장할 수 있도록 여러분 더 뜨거운 함성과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신랑이 아주
Swing, swing, swing the spinning step. You wear those shoes and I will wear that dress. Oh, kiss me beneath the milky twilight. Leave me Out on the moonlit floor,
부탁드립니다. 제 음식의 아름다운 신부가 아버지의 손을 꼭 잡고
Kiss me down by the broken tree house, swing with me. Our bodies hanging tight.
여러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부부가 되는 이 자리에서 부모님과 참석하신 모든 분들 앞에 당신과 평생 함께할 수 있다는 사실이 정말 행복합니다. 언제나 진실한 마음으로 그대에게 활짝 미소 지어주는 아름다운 모습을 평생 지켜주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당신의 곁에서 언제나 감사와 행복을 나눈 따뜻하고 현명한 아내가 되겠습니다. 앞으로 부딪힐 모든 선택의 순간
하고 양보하는 마음을 잊지, 잊지 않고 가정을, 가정의 행복을 생각하겠습니다.
아름다운 첫 만남을 기억하면서
오늘 이 행복이 당신 덕분이라는 것에 늘 감사하겠으며 서로를 존중하며 살겠습니다. 당신 인생의 가장 소중한 반려자가 되어 평생 그대만을 사랑할 것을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앞에서 굳게 약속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일일 신랑 손성주,
신부 윤하영.
여러분
신부 아버지 윤강로입니다. 양가 혼들을 대표하여 깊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멋지고 늠름한 귀한 아들 신부 손성준과 신부 윤하영 양은 사랑하는 가족, 친구들의 소중한 지인들이 모인 자리에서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일일 신랑 신부 아버지
어제 그대 아시나요? 있잖아요. 지금 그대가 너무 그리워요.
또 모른 척 생각나겠지만 그래도 어떡해, 아직 내 사랑 유효한데 돌아올 거라 고민인데 나도 막 기다리는 난 너를 사랑해. 너뿐이야 우리 또 그대가 미안해 하다면 내 얼굴 보고 시간 우리가 함께한 추억 잊지 말아줘요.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준비해주신 조카들과 친구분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매일이 행복해.
될 때까지 우리들의 생이 다 끝날 때까지 눈물을 훔쳐도 눈물 절대 안 묻혀. 넌 나의 반쪽 가슴.
시간이 지나서 주름이 늘어나도 꼭 지금처럼 너와 나 영원히 함께할 거야.
내가 더 사랑할게.
언제나 지켜줄게. 눈물이 나도 좋은 사랑 걸 항상 너만 사랑하고 싶어. 나랑 결혼해줄래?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여러분 큰 박수로. 네, 여러분 큰 환호성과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한 쌍의 멋진 신랑과 아름다운 신부가 행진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잘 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마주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확인 해주세요. 주먹 가볍게 쥐어주시고 차량 안경 쓰신 분은 안경 올려 써주시고 안경 올려 써주시고. 맨 끝에 여성분. 네, 감사합니다.
유지. 내려간다.